오늘 말씀의 제목은 창세 전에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 첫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1장 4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창세 전에, 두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로 나눌 수가 있고요. 네 번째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조성하시기도 전에 어떤 계획을 세우셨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 중에서도 우리 성도들을 택하셨을까요? 첫 번째 알아볼 내용은 창세 전에 라고 하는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천지 창조 이전의 상황을 알아야 알면 참으로 많은 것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이전의 상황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극히 한계적이죠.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씀하시지 않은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나와 있는 그 내용을 가지고 창세 전에 어떠한 상황이었었는가를 우리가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일까요? 크다, 무한대다, 또 뭐냐? 좋다. 인간으로서 최고라고 하는 표현밖에는 할 수가 없을 만큼 좋다.
아멘.
이것밖에는 우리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자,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천지창조 이전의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배반한 천사장이었던 루시퍼, 그를 사탄으로 강등시켜서 쫓아내신 것입니다. 어디로? 땅입니다.
아멘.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땅이 혼돈하고 천지를 창조하시기 위해서 오신 곳이 이 땅입니다. 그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땅은 음부 곧 불구덩이였습니다. 배반자 루시퍼를 쫓아내셔서 감금해 두실 곳, 그 땅을 준비하시고 그곳으로 찍으셨다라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을 보니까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마귀가 찍힌 이 땅은 음부며 불구덩이였습니다.
아멘.
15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 네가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빠치우리로다.
아멘.
자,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천지를 창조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곧 사탄 마귀를 감금해 두셨던 감옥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구덩이의 맨 밑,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곧 용암이 들끓고 있는 구덩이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땅의 원소가 용암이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증거는 지금도 땅속 깊은 곳에서는 용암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불 그대로, 불덩어리로. 불은 흙으로 덮으면 꺼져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용암은 땅속에서 자기들끼리 다니다가 어느 지표면에 닿으면 그 지표면을 뚫고 화산으로 터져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인명피해가 나타나고 또 많은 가옥이, 집들이, 건물이 파괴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나라도 화산의 안전지대가 아니라고 합니다. 무엇 때문에요? 백두산의 활화산이 그렇다라고 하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려고 오신 그곳이 바로 땅. 오셔서 운행하신 곳은 물. 땅에 오신 하나님께서 왜 물 위를 다니셨을까요? 땅이 불구덩이였기 때문에 물로 쌓아 놓으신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말씀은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진 않았습니다. 이 물을 둘로 나누시고 가운데 궁창을 두시고 그 궁창, 즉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 위에 있는 물과 하늘 아래의 물로 성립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시편 148장 4절에 보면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라고 하늘 위에 있는 물을 적시하고 계세요.
아멘.
하늘 위에 있는 물은 하나님의 피조물과 하나님의 나라의 경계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하늘 아래의 물에서 뭍이 드러나게 하셨고, 드러난 뭍에는 온갖 만물을 지으셔서 인간에게 주신 겁니다. 한 곳으로 모인 물, 즉 바다에는 온갖 어족들을 지으셔서 그것도 인간들에게 다 주셨습니다. 마귀를 감금해 주셨던 불덩이를 지구로 조성하시기 전 땅, 즉 불덩어리가 식는 과정에서 온갖 아름다움이 연출되어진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난달에 제주도를 다녀왔는데요. 저는 그 해변가에 있는 그 곰보돌이라고 그러죠. 크고 작은 많은 곰보돌을 보면서 아, 그때 그 불덩어리가 식으면서 이렇게 묘한 바위들이 생겨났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그 오묘한 창조의 그 원리에 대해서 참으로 또 한번 깊게 느낄 수 있는 기회를 가졌었습니다. 물론 제주도에 있는 그 곰보들도 그렇지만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나도 아름답게 조성이 된 곳들이 많아요. 우리는 다 가보지도 못했고, 물론 뉴스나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씩은 볼 수 있지만 너무 아름다운 곳들이 많더라고요. 만약에 여건이 된다면 한번 관광도 다녀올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그럴 수 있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대요.
아멘.
그렇다고 하면 창세 전부터 계셨던, 이미 처음부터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라고 하는 말씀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네. 아멘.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창조하신 천지와 만물 중에서의 사람, 택하신 사람에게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온갖 만물을 다 사람들에게 맡기신 겁니다.
아멘.
다스리도록 맡기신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 권세를 신학적인 용어로는 공중권세라고 합니다.
모든 짐승의 이름도 아담이 지어주도록 하셨습니다. 아마 참 생김새도 그렇게 못생긴 짐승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끈질기고 소리도 참 듣기가 별로 안 좋아요. 하이에나도 아마 아담 앞에 와서 공손히 이름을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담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 권세를 마귀에게 빼앗겨 버렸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권세를 마귀가 잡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순간순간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겠다라고 하는 생각, 기본적인 생각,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귀가 지금 이 공중권세를, 세상 권세를 잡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잃어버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 빼앗겼을까요? 따먹으면 죽는다고 경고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범죄를 지은 최초의 인간 아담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후손은 모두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한 사람도 있을 수가 없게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 보니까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아멘.
이 세상에는 의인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의인이 필요한데 말입니다. 그러면 그때의 아담과 하와를 범죄케 한 자가 누구일까요? 사단 마귀입니다. 물론 뱀을 통해서 사단 마귀가 역사를 한 것이죠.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에 마귀의 이름은 없습니다. 마귀는 이미 불덩어리였던 땅으로 쫓겨나서 이 땅에 갇혀 있었던 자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에 변동이 생겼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아담이 범죄하지 않았다면 에덴의 평화는 계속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에덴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아담의 범죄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될 수가 없게 되어버린 겁니다. 세상의 권세가, 공중 권세가 마귀에게 넘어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것을 누가복음 4장 5절부터 6절까지 보니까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7절에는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라고 감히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절을 하라고 하는 그런 아주 못된 마귀입니다. 이 세상이 자신이 넘겨받은 공중권세로 세상을 좌지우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세상은 마귀의 손아귀에 잡혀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이제 수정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에덴 동산이, 에덴의 그 아름다운 동산이 계속 지속될 수 있었다면 만약에 수정하실 필요가 없었겠지요. 그러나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공중권세를 마귀에게 빡 빼앗겼기 때문에 이제 그 계획을 수정하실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 마귀는요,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성경에도 손을 댔습니다. 오역을 하도록 만들었어요. 원어적 오역, 단어적 오역, 숙어적 오역, 너무나도 많은 오역을 나타나게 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저는 사람을 욕하고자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사람은 그 사탄에게 당한 거예요. 그 속지 말고 당하지 말아야 되는데 당했습니다. 뭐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여러 가지가 결여되어 있겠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우리 성도들이 바르게 깨닫기가 어렵게 된 겁니다. 이제 우리 성경오역 재편찬 위원회에서는 성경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성경도 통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번역을 했다 이 얘기입니다. 그것을 다 함축해서 올바르게 다시 번역을 해서 하나로 통일을 해야 될 필요가 아주 강력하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기록이 된 성경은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을 통합해서 오역이 된 부분들, 원어적인 부분들, 단어적인 숙어적인 부분들을 다 수정을 해서 새로 만들어서 이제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후손들에게 전해줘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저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세대가 만약에 그냥 지나간다면 이 오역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도 오전에 바른 예배를 주장하고 있는 어떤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그 교회도 개역개정판 성경을 쓰고 계세요. 개역개정판 성경이 잘못되어진 것들을 알지 못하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잘 만들었겠지. 전문가가 번역을 했으니까 잘 되었겠지. 이런 아니란 생각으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이것은 사람이 번역을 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사탄의 개입이 더 컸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므로 어떤 방법으로 사탄은 오역을 하게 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성경을 번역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입장, 사람의 입장에서, 사람의 관점에서 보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난 겁니다. 계속 개역개정판을 번역한 분은 문학 박사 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렇더라고요. 너무나도 애석합니다. 하나님은 마귀에게 속아 넘어간 아담의 죄를 무효화해야 하셨습니다. 그리하기 위해서는 마귀에게 범죄 이전의 아담과 같은 사람의 생명을 주고 물려야만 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범죄 이전의 아담과 같은 의인, 그러나 의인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겁니다.
아멘.
이것은 창세기 3장 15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 누굴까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에덴에서 마귀에게 쓰임을 받은 뱀은 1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자, 오늘날도 마귀에게 쓰임을 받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는 더 잘 되는 경우가 많이 있겠지만 그들은 단연코 불못으로 던지실 것입니다. 마귀에게 쓰임을 받는 자라고 하는 말이 무엇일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있는 자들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은 교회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아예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만 됩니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곧 천지를 지으신 목적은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 창세 전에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 마지막 부분 핵심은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것은 우리 구원받은 백성들이지 않습니까?
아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구원받을 자를 날마다 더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귀를 감금해 놓으셨던 이 땅에 하늘과 땅과 만물을 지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인간을 도구로 쓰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아담의 범죄로 사망 가운데 빠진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대속제물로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은혜와 마지막 심판을 위하여 구원받을 자를 더하시기 위해 복음을 전파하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시도록 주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우리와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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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